롯데팬 맞음? 무슨 충격 이미 예상했던 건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주전 내야수 딕슨 마차도와 재계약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차도는 롯데 내야의 핵심 선수이기에 이번 결정은 다소 의외였는데요. 지난 두 시즌 동안 이백칠십구 경기에 나서 타율 이 할 칠 푼 구 리, 이백육십육 안타 십칠 홈런, 오피에스 영 점 칠사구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나 뛰어난 수비를 통해서 롯데의 내야진을 안정적으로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외인 타자에게 기대할 수 있는 장타력이 떨어지는 부분이 마차도의 약점으로 여겨졌고 결국 이 년 만에 롯데자이언츠와 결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결정에 대해 롯데 성민규 단장은 마차도 덕분에 이 년 동안 내야가 안정적이었다고 말하며 그의 헌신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마차도가 롯데의 주전 유격수를 보다 보니 다른 젊은 유격수의 경기 출장 기회가 사라질 뿐만 아니라 그만큼 토종 유격수의 성장은 지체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젠가 해야 할 결정을 빠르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마차도 선수를 떠나보내는 게 결코 쉬운 선택은 아니었다며 팀이 한 단계 더 성장을 위해서는 도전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고 하네요. 현재 많은 롯데 팬들은 충격에 휩싸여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내년 시즌 마차도 선수를 대신할까요? 오늘은 마차도 선수 결별에 대한 롯데 팬분들의 반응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마차도 좋은 팀 가서 잘 지냈으면 합니다.
마차도를 버리다니 강민호처럼 잘못된 판단이 아니길.
기가 찬다. 장고 끝에 악수를 둔다는 게 이런 건가? 롯데가 아직 배가 부른가 보네. 마차도를 버리다니.
뭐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충격이 큽니다.
미쳤구나. 미쳐서 마차도가 막아준 점수가 얼만데?
과연 전환점이 될까, 악수가 될까? 아, 진짜 열받네요. 성단장 제정신인지.
마차도 교체는 절대 반대지만 성단장 이야기 들어보니 마음이 이해는 갑니다.
정말 아쉽네요. 새로운 외인이 마차도보다 못 치면 최악인데.
용병을 수비로 쓰긴 아깝지. 마차도 고생했다.
마차도 영입할 만한 팀 있을까요?
롯데팬 맞음? 무슨 충격 이미 예상했던 건데.
설마 이학주 트레이드 아니겠지? 설마.
난 이게 맞나 싶다.
믿는 구석 있으니까 마차도를 보내겠죠. 기다려봅시다.
성단장의 결단을 이해는 하지만 아직까지 많은 롯데 팬분들은 부정적인 여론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내년 시즌이 되면 이번 선택에 대한 결과가 나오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은 마차도 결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